잠언 이십 장. 포도주는 조롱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날뛰게 하는 것이므로 누구든지 그것들에 의해 속는 자는 지혜롭지 아니하니라. 왕의 두려움은 사자의 울부짖음 같으니 누구든지 그의 분노를 일으키는 자는 자기 혼을 대적하여 죄를 짓느니라. 사람이 다툼을 그치는 것이 존귀가 되지만 모든 어리석은 자는 참견하려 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춥다고 밭을 갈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그는 수확대에 구걸할지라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계략은 깊은 물 같으나 명철한 자는 그것을 길어내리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의 선함을 외치지만 누가 신실한 사람을 찾을 수 있으리요. 의인은 자기의 온전함 속에서 걷나니 그의 자식들이 그를 따라 복을 받느니라. 심판의 왕좌에 앉아있는 왕은 자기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누가 이르기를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였으니 나는 죄에서 떠나 순결하다 할 수 있느냐. 서로 다른 추와 서로 다른 되, 그것들은 둘 다 주께 똑같이 가증한 것이니라. 아이의 경우에도 그가 행한 것들에 의해 그가 행한 일이 순수한지 옳은지 사람들이 아느니라. 주께서 듣는 귀와 보는 눈, 그것들 둘 다를 만드셨느니라. 잠을 사랑하지 말라. 네가 가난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네 눈을 뜨라. 그러면 네가 빵으로 만족하리라. 사는 자가 형편없다 형편없다 하고 말하지만 자기 길로 가서는 자랑하느니라. 이 땅에 금도 있고 루비도 많지만 지식의 입술은 귀중한 보석이니라. 낯선 자를 위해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고 낯선 여자를 위해 보증선 자에게서 담보물을 취하라. 속여서 얻은 빵이 사람에게 달지만 나중에는 그의 입이 모래로 가득하리라. 모든 목적한 바가 의논함으로 굳게 세워지나니 좋은 충고를 가지고 전쟁하라.
소문을 퍼뜨리는 자처럼 두루 다니는 자는 은밀한 일들을 드러내나니 그러므로 입술로 아첨하는 자와 상관하지 말라. 누구든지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면 그의 등불이 깜깜한 어둠 속에서 꺼지리라. 처음에 서둘러서 상속재산을 받을 수 있으나 그것의 끝은 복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하기를 내가 악을 갚겠다 하지 말고 주를 기다리라. 그분께서 너를 구원하시리라. 서로 다른 추는 주께 가증한 것이요 거짓된 저울은 좋지 못하니라. 사람이 가는 것은 주에게서 나오나니 그런즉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깨달을 수 있으리요. 서원한 뒤에 물어보는 것은 거룩한 것을 삼키는 사람에게 올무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사악한 자들을 흩으며 그들 위로 바퀴를 가져오느니라. 사람의 영은 주의 등잔불이므로 배의 모든 속 부분들을 살피느니라. 긍휼과 진리가 왕을 보존하며 그의 왕좌는 긍휼로 떠받쳐지느니라. 젊은 자들의 영광은 그들의 힘이요 늙은 자들의 아름다움은 흰머리니라. 파랗게 멍든 상처는 악을 깨끗이 없애나니 이와 같이 채찍도 배의 속 부분들을 깨끗하게 하느니라.